어, 하나님의 나라를 구약의 성전이나 여러분 신약의 교회로 축소해서는 안 됩니다. 그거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나라를 보셔야 돼요. 교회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가 자꾸 축소시킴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빨리 도래시키려고 하는 노력들을 좀 멈추셔야 돼요. 교회도 그렇잖아요. 막 우리가 더 이겨야 돼, 우리가 부흥해야 돼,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막 더 빨리 오도록 해야 돼. 그러나 그때와 그 기한은 하나님께로부터 있는 것이고 우리 교회가 부흥하든 말든 거기에 무관한 것이라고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오히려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보겠다. 거기서부터 어긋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이미 완성돼 있습니다. 이미 완성이 돼 그 나라가 지금 도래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가 그것을 맞으러 가는 것이지 우리가 완성시키는 게 아니라고요. 제발 거기서 힘을 좀 뺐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우리 좀 강력한 좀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우리 목사님들 좀 힘을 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현대판 젤로땅이 될 가능성이 크다. 언젠가 광신도들이 불을 지르면서 절에서 할렐루야 외치고 불상의 목을 따고 불을 지르고, 그럼 그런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옵니까? 그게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는 방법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까? 무언가 좀 크게 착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 가지 할 얘기가 있지만 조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림을 좀 볼게요. 어, 왼쪽에 보이는 것이 이제 보이는 교회죠. 가시적 교회다. 이제 좀 신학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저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이제 보이지 않는 교회, 불가시적 교회 혹은 비가시적 교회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라는 건물 안에 모여서 우리 성도의 얼굴을 마주대하는 거 다 보이는 교회예요. 모이는 교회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러나 교회는 단지 주일날 우리가 모였을 때만 존재하는 곳이 아니고 비가시적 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당, 예배 처소를 떠나서 한 명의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성도로서 살아가는 그곳 또한 교회라는 것이죠. 그것 또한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비가시적 교회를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이 그림처럼 모이는 교회 안에서 보여지는 교회가 가시적 교회라면 보이지 않는, 우리가 다 확인할 수 없는 곳곳에 성도들이 살아가는 곳을 비가시적 교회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불가시적 교회라는 개념은 좀 이상적인 개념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때 완성된 교회의 모습, 이상적 교회의 모습, 이제 그런 것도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고 있는 이미 완성되어 있는 교회로서 우리가 비가시적 교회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그림을 비가시적 교회라고 우리가 설명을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보이는 교회에 너무 함몰되어서 보이는 큰 교회 건물에 우리가 치우쳐져서 교회를 이해하다 보면 그 이해는 바로 잘못된 오해, 오류를 낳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하나님은 월요일에 무슨 일을 하실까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면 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누군가 교회를 보여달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특정 주소에 있는 건물로 데려갈 것이다. 그러나 진짜 교회를 보려면 건물이 아니라 성도들의 삶의 공간으로 어, 가야 한다. 화려한 스테인 글라스나 높은 첨탑이 달린 곳으로 데려가지 말고 슈퍼마켓 점원을 만나거나 학교에 가서 담임 선생을 만나거나 트럭을 몰고 있는 운전사를 만나야 한다. 아이들을 돌보는 엄마나 누군가를 돌보는 사람에게로 가야 한다. 이게 바로 비가시적 교회에 대한 얘기죠. 여러분에게 어떤 불신자가 교회를 보여줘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여주시겠어요? 교회 주소 찍어서 교회 건물과 교회 주차장에 차를 세워서 교회 안을 구경시켜주면서 우리 본당은 이렇게 넓어, 이곳은 주일학교 모이는 곳이야, 이렇게 설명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은 교회의 반쪽짜리다. 그것은 한쪽만 알고 있는 교회의 모습이다. 오히려 일터에서 살아가고 있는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이 곧 교회임을 안다면 그 사람들의 삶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칼빈은 이런 좀 쓴소리를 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어, 그러나 어떤 유형적인 형체 없이도, 아, 교회는 어떤 유형적인 형체 없이도 존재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형체는 그들이 어리석게 찬양하는 그런 외부적인 화려함에 내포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은 전혀 다른 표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순수한 전파와 성례의 합법적 시행입니다. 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적 그리스도를 경계하십시오. 여러분은 어리석게 벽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교회를 집과 건물로 알고 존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과 건물 안에서 평안이라는 이름을 찾고 있습니다. 이것들 안에 마침내 적그리스도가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개척하고 뭐 굉장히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 년 개척한 이후로 어, 네 번 이사를 했는데요. 거의 매년 이사를 했고요. 마지막 이제 이사한 곳에서 이 년을 있었는데 그때마다 성도들의 불안함을 제가 봤어요. 주일날만 빌릴 수 있는 장소를 구하고 주중에 어린이집 빌려가지고 아이들 다 하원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일곱 시부터 모여서 수요 성경 공부를 하고 이랬던 시절 속에서 성도들의 불안함을 봤습니다. 목사님, 우리도 좀 정착해야죠.
우리도 주소지를 좀 가져야죠. 우리도 건물 어느 곳에 가서 어, 좀 정착을 해야죠. 이런 불안함 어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저희 교회 이름이 우리는 교회 아닙니까? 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으로서의 어, 교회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어, 주소지가 있는 건물을 갖지 않으려고 참 애를 썼던 시간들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계속적으로 불안함을 호소했죠. 그 중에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어, 언제든지 가서 좀 기도할 수 있는 곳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교회 장소가 주일하고 이제 주중에만 저녁 시간에만 빌릴 수 있으니까 새벽 기도하고 싶다는 분들 많았고요. 근데 정작 좀 정착한 공간을 얻고 나서 보니까 뭐 기도 많이 안 하러 오세요. 그리고 새벽 기도도 많이 안 나오시고. 우리가 이제 명분을 찾기는 쉬운데 제가 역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정에 워룸, 영적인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기도방을 만드세요. 그리고 아침마다 새벽마다 일어나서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정 안에서 또 일터에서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교회여야만 되는 게 아니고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역사하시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정하신 때의 주일이나 또 함께 모이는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 주시는 게 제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교회 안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가시적인 교회를 교회라고 정의한 것은 아주 작은 개념의 하나일 뿐입니다. 오히려 불가시적 교회는 본질적 교회이고 완성된 교회이고 이상적 교회로 도래하는 교회라고 한다면 오히려 어, 가시적 교회가 비판받아야 할 때 불가시적 교회라는 개념을 가져와서 비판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가시적 교회만을 자꾸 강조하다 보면 이 가시적 교회를 비판할 수 있는 근간이 사라져버려요. 그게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이런 가시적 교회, 불가시적 교회를 구분하는 중요한 이유가 제도적 교회를 신성시하는 것을 방지하는 겁니다. 우리 이십 년 전에도 그렇게 해와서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이 순간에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신 일인가를 자꾸 봐야 되는 것이죠. 본질을 끊임없이 추구해야 된다. 또 두 번째, 제도적 교회의 어, 부패 속에서도 아유, 한국 교회 보면 무슨 목사가 막 이래가지고 굉장히 낙심한 분들 계시잖아요. 낙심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보이는 가시적 교회, 제도적 교회가 전부가 아니다. 하나님이 완성해 놓으신 완벽한 이상적 교회가 있다. 그러니까 실망하지 마라.
보이는 교회는 늘 갈등과 불완전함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 브라이트도 이 책에서 어, 교회를 전투하는 교회와 승리하는 교회로 구분을 했죠. 구분을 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마이크를 건드렸네요. 오늘날 지상에서 존재하는 교회는 다 전투하는 교회다. 그러니까 갈등이 많다는 거예요. 완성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승리한 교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완성된 하나님 나라와의 도래와 함께 오는 그 교회죠. 그래서 신학자 벌코프 같은 경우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천상의 교회는, 이게 이제 비가시적 교회, 이상적 교회, 본질적 교회입니다. 칼은 승리의 종려나무로 바뀔 것이며, 이 칼이라는 게 뭡니까? 이 땅에 전투하는 교회에서 끊임없는 갈등들, 끊임없는 전투들, 그것이 종려나무, 승리의 나무로 바뀔 것이며, 어, 또 전쟁의 함성은 승리의 노래로 바뀌고 십자가는 면류관으로 대체될 것이다. 싸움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승리로 끝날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의 교회는 늘 갈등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말씀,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든 거 아닙니까? 보이는 교회만으로 교회를 설명하려고 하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힘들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폴 트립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인용할게요. 타락한 세상에는 우리의 삶의 규모를 현실적인 일로 축소하려는 강력한 압박이 있다. 교회에도 마찬가지죠. 교회 규모 때문에 우리가 작은 것 때문에 마음 아파할 때가 있죠. 성도가 없는 것 때문에 힘들어할 때가 있죠. 혹은 반대로 너무 많아서 교만해져 버리고 너무 많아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나라와 같은 것으로 오해하고 교만해지는 경우도 있죠. 그러나 확실한 승리가 보장되어 있지만 지금 당장 이곳에 승리를 볼 수 없다. 이것이 바로 가시적인 교회의 한계이다라는 것을 알고 이 땅에서 마주대하는 긴장과 갈등을 여러분들 인정하시고 어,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이 긴장은 오직 하나님의 활동, 즉 역사로만 해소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보이지 않는 교회를 보는 영적인 믿음의 눈을 주십시오. 천상의 교회에 대한 거룩한 상상력을 주십시오. 그리고 보이는 교회로 하나님의 나라를 축소하지 않도록 주님 저에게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 세계 사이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므로 주어지는 긴장과 갈등을 보이지 않는 교회로 위로받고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구 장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 음, 구 장 세상 끝날까지 이제 종말에 대한 이야기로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어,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아, 예, 제가 이제 세 시간 강의를 하니까 어깨가 이렇게 뭉쳐가지고 좀 주물르려고 하다 보니 마이크를 자꾸 건드리네요. 예, 죄송하고요. 자, 이제 지금까지 어, 팔 장까지 달려오면서 이 존 브라이트의 하나님의 나라라는 어, 책을 좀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핵심이면서 중심 메시지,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어, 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는다. 어, 그러나 승리한 교회로, 완성된 나라로 어, 도래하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아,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를 통치하고 있다, 다스리고 있다. 이 신앙 고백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것에만 모든 것이라고 여기면서 특별히 한국교회 같은 경우에는 교회라는 단어, 보이는 가시적인 교회에 집착함으로 그 교회가 심지어는 예배당이라는 그 장소가 우상화되어 버리고 너무 신격화되어 버리는 이 시대 속에서 보이지 않는 교회, 보이지 않는 통치, 그 하나님의 나라라는 큰 개념을 분명하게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이라는 게 뭐냐? 결국 무엇을 믿는가에 대한 이야기 아닙니까? 그리고 신앙생활은 우리가 믿는 대로 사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통치가 있음을 믿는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삶이다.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다. 이렇게 좀 재정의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이 좀 신앙생활을 다른 얘기로 하면 복음생활인데요. 복음을 따라가는 삶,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완벽하게 구현해내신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삶을 우리도 걸어가는 것, 이게 이제 복음생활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생활은 어, 녹록한 것이 아니에요. 어, 이미 이, 임했지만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늘 갈등이 있고 늘 긴장감이 있습니다. 또 고난도 오고요. 또 고난이 쉽게 해결되지 않는 것 때문에 어, 왜 하나님은 고난은, 고난을 우리에게 주시는가, 이런 어, 태고이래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질문 속에서 아직 답을 찾지 못하는 것도 있죠. 그러나 이 존 브라이트는 이 긴장에 대해서 참 재밌는 이야기를 썼는데요. 뭐라고 썼는가 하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성경에서 찾으려 한다면 우리는 실망스러운 답을 찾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우리는 명확하게 제시된 행동 과정을 발견하고 싶어 하겠지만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다. 성경에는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좀 어, 굉장히 급진적이랄까요? 극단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우리는 갈등이 싫어요. 긴장도 싫고 고난도 싫고 어떻게 하면 성경을 읽어서 혹은 신앙생활을 통하여서 내가 가지고 있는 긴장들, 갈등들 또 고난들을 빨리 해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질문하게 되죠. 하나님, 어떻게 하면 고난을 피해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고난을 빨리 지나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면 이 교회가 겪고 있는 긴장과 갈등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또 성도들이나 혹은 목사들 입장에서 이 가시적 교회의 수많은 갈등들을 어떻게 하면, 내가 무엇을 하면 해결됩니까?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내가 어떻게 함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존 브라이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경에서 그런 답을 찾으려면 우린 실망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다. 왜 아무것도 없을까요? 성경은 오히려 종말을 향하여 가는 우리의 신앙의 삶에서 그 긴장과 갈등은 감당해 나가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전제로 쓰고 있기 때문이에요. 고난은 그냥 디폴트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가지고 가는 거예요. 베드로전서를 보자면 나그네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착하고 안정감을 누리는 것이 아니고 그 고난을 당연한 것으로 여겨라. 부당한 고난들 아닙니까? 그건 당연한 것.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는 좀 현대적이지 않죠. 막 문제를 해결해내는 것이 현대적이라고 한다면 신앙은 현실의 문제를 돌파하는 용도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종말에 대한 기대감과 소망을 놓치고 살기 때문에 자꾸 우리가 현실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문제 해결용으로 삼거나, 저도 목회자입니다만 목회자의 설교가 성도들의 가려운 데를 자꾸 긁어주고 여러분의 고난을 이렇게 하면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라는 방법론을 제시하고 하나님께 응답받는 기도의 비법 같은 어, 비법들을 제시하는 그런 설교들이 난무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종말론 없는 종교, 그 종말을 기다리면서 이 고난을 감내해내는 종교가 아니고 더 이상 이 긴장감은 참아낼 필요가 없는 것이고 문제 해결할 수 있어 하고 방법론을 제시하는 종교가 돼버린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초대교회는 어땠습니까? 초대교회가 어떻게 그런 물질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삶을 나누고 또 순교를 기꺼이 감내해내는 공동체가 됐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고난을 기꺼이 감내했고 다가올 종말에 대한 소망과 기대가 있었기 때문이죠. 성경을 보면 고난의 이야기는 엄청나게 많고요. 그 고난을 극복하는 이야기라기보다는 그것을 감내하는 이야기로 가득하죠.
사도행전 오 장 사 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예수의 이름입니다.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며 기뻐하며 공회 앞을 떠나니라. 이 얘기를 좀 더 압축해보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흉내를 낸 것으로 인하여 기뻐했다라는 것이에요. 제가 최근에 그 어떤 분의 글을 읽으면서 참 그 얘기가 공감이 됐어요. 교회라는 에클레시아 말고 또 다른 이름이 없을까? 저도 요즘 고민이 그거거든요. 교회, 이미 뭐랄까 석화되어 버린 이름, 에클레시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름이잖아요. 하나님이 불러내어 모은 공동체인데 그것 말고 좀 다른 이름이 없었을까라고 초대교회 찾아보면서 제시했던 이름이 바로 이 누가의 이야기예요. 예수의 도를 따르는 자, 예수를 따랐던 자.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자가 아니고 교회 건물에 집합하는 자가 아니고 교회 밖에 흩어져 있을지라도 예수를 따랐던 자, 그리고 그 예수를 중심으로 모인 곳, 그것이 바로 교회이죠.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의 도, 십자가의 도, 그 길 위에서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라고 정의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참 저한테 위로가 되는 글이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사람들은 교회에 모인다, 교회를 외쳤던 것이 아니고 바로 나도 예수처럼 고난받았어. 그걸 기뻐한 거예요. 예수처럼 살아간 것. 사도행전 구 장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실 것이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베드로전서 사 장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는 자는 복이 있는 자로다. 이 복받기 원하시잖아요. 우리 성도들 다 복받기 원하시잖아요. 근데 딴 일보다는 뭐 여기 나와 있는 얘기 잘 안 하시잖아요. 우리 목사님들. 치욕당하면 복이 있는 자라고 하는데 그때 비로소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사도 바울은 특별한 소명을 가졌으니까 고난받고, 베드로는 특별한 사람이니까 고난받고, 우리는 베드로 아니고 우리는 사울 아니, 사도 바울 아니니까 우리는 고난 안 받아도 되는 겁니까? 고난을 추구할 필요는 없죠. 그러나 고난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것이라는 종말론적 인식을 가지고 그때를 기다리는 것이라는 것이 성경의 방향이거든요. 문제를 극복하는 방법을 배울 게 아니고 문제 속에서 어떻게 인내와 소망을 가질 것인가, 그 일상의 삶을 배워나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의 삶이죠. 왜냐하면 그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의 카리스마가 늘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니까. 근데 우리가 그걸 못 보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를 통치하고 있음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우리가 무엇을 해내는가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는가로부터 출발을 하고 하나님을 믿는가라는, 하나님이 계시는가에 대한 그 존재 여부를 믿는 의미를 뛰어넘어서 바로 그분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계시는가에 대한 믿음, 그 lordship, 주인됨에 대한 인정으로 생활하는 것이 바로 신앙 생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야곱의 이야기를 좀 읽어드린 거예요. 야곱이 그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오늘 시간이 좀 길어져서 어, 짧게 요약하면 어린 나이에 삼촌의 집까지 가야 되는 그 광야길에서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합니다. 그때 사다리가 내려오죠. 그때 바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과연 그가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금 베델로 돌아오면서 에서를 만나야 되는 그 상황이잖아요. 근데 여전히 어, 사도 이 야곱은 꾀쟁이니까 자기의 방식대로 합니다. 한때는 이쪽으로 보내고 양떼 한때는 또 이쪽으로 보내서 이쪽을 치면 이쪽은 살아남게 하고 자기는 나가지도 못하고 자기의 방식대로 살아가고 그, 방, 그 위기를 뛰어넘으려고 생각을 하죠. 근데 하나님이 그때 함께 하십니다. 나타나셔서 허벅지를 치고 너는 이제 더 이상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 승리자다 이렇게 부르죠. 자, 이 장면이 그 마하나임이라는 하나님, 다시 말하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군대라는 이 개념이 야곱, 이 창세기의 야곱에게 똑같이 두 번 나와요. 하나님의 군대들이, 천사들이 이렇게 복수로 두 번 나옵니다. 그때가 바로 베델에서 야곱이 하나님 계신 걸 몰랐을 때 한번 사다리를 통해서 만난 사건하고 에서를 만나러 갈 때 바로 얍복강 앞에서 마하나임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둘 다 어떤 결론이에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이 보이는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데 우리가 몰랐구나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열왕기 하 말씀에도 마하나임이 등장을 하죠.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보이지 않으면 다 모든 것이 고난이고 힘들어요. 그러나 대답하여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우리가 함께한 자가 이 마하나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군대죠. 열왕기하 육 장 십구 절, 십칠 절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우리가 종말론적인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 보이는 교회에 너무 실망할 것도 없고요. 보이는 교회를 우상화할 것도 없어요. 우리는 긴장과 갈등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고 무엇을 소망하는 것입니까? 보이지 않는 마하나임과 같이 하나님의 군대가 우리와 함께하고 그 완성된 교회가 지금도 존재하고 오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 교회를 믿음으로 소망하면서 살아갈 뿐이에요. 마지막으로 아브라함 카이퍼의 이야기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물론 이 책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 하나님 나라 존 브라이트 책을 좀 정리하면 결국 이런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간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만유의 주재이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것이다 라고 외치지 않는 영역은 한치도 없다. 한치도 없다. 존 브라이트의 하나님 나라를 처음 시작할 때 결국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만 의지할 것이냐 아니면 동맹을 의지할 것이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갈 것이냐 나의 왕국을 건설할 것이냐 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 마치는 시간에 결국 하나님의 나라다. 모든 것이. 모든 것이. 교회도, 목사도, 성도도, 우리의 일상도, 그리고 미래도, 종말도. 그것을 인정하면서 살아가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신구약의 모든 성경에 나와 있는 성경의 맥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존 브라이트가 주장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어, 오늘 오랜 시간 어, 함께 이 이야기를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아브라함 카이퍼 같은 경우도 십팔 세기 말이죠. 어, 굉장히 인본주의가 많아지고 개혁 정통주의를 부정하는 시대 속에서 어, 많은 자유주의 신학이 들어오고 또 고립주의나 분파주의가 팽배했을 때 어, 이런 외침을 가지고 그 칼빈의 신학을 지지했던 그런 사람인데 오늘날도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를 생각할 때 교회의 주인이 누구신가? 또 성도를 누가 다스리고 계시는가? 특별히 이제 목회자들이 계신다면 목회자가 주인이 아니고 목회자가 교회의 운영권자가 아니고 목회자의 리더십을 가지고 교회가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고 목회자가 다윗처럼 뛰어나고 솔로몬과 같이 화려한 성전을 짓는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아니고 결국은 얼마나 하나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통치에 발맞춰 가는가, 그것이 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데 핵심적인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하나님 나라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 교회를 점검하고 종말론적 인식 속에서 다가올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우리 모든 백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강부터 삼 강까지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